저는 태어난 순간부터 숨겨진 사람이었습니다. 이름도 없었고 주민등록도 없었고 단지 하나의 번호만 있었습니다. 0호. 왜 그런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봉인된 금고에서 제 출생 기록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저는 보호 대상이 아니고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제가 누구인지 밝혀지는 순간 북한의 권력 구도가 바뀌게 되니까요. 이제 금지된 혈통의 실체를 밝히기 위한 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저는 제 이름이 무엇인지 모른 채 자랐습니다. 그저 영호라고 불렸습니다. 누구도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게 당연한 줄 알고 살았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검진받고 7시에 식사하고 8시에 체력 훈련하고 오후에는 책을 몇 권 읽고 밤이 되면 다시 방으로 돌아가는 그런 반복되는 하루 말입니다. 제가 살던 곳은 평양 외곽의 어느 건물 지하였습니다. 창문이 없었고 바람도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곳인데 저는 이상하게 그 침묵이 늘 무서웠습니다. 가끔씩 문이 열리고 누군가 들어왔는데 대부분은 흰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었죠. 표정 없이 건강 상태 양호라고만 말하고 다시 사라지는 사람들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사이에서 단 한 명만은 달랐습니다. 유나. 저보다 한두 살 많아 보이는 여자였는데 항상 말끝이 부드럽고 눈빛이 제게 오래 머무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손목 좀 내밀어 보세요. 그녀는 늘 그렇게 말하며 제 맥을 짚었습니다. 그 짧은 손길이 이 지하에서 제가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의 온기였습니다. 어느 날 유나가 작은 상자를 제 앞에 밀어줬습니다. 생일이라고 들었어요. 축하해요. 저는 놀랐습니다. 제 생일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상자 안에는 헤드셋 하나와 작은 음악 플레이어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음악이라는 걸 들었습니다. 바람이 스쳐가는 소리 같은 멜로디였는데 그게 왜인지 모르게 가슴 한쪽을 세게 흔들더군요. 왜 나한테 이런 걸 주는 거예요? 제가 묻자 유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여기서 혼자 버틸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그땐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유나가 오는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그녀가 약을 챙겨주고 제 운동 기록을 적어주고 때로는 책 이야기를 해주는 그 시간이요. 하지만 유나는 가끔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저를 안쓰러워하는 듯한 표정 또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죠. 그날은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복도에서 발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식사 시간이 20분이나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경고 방송이라는 걸 들었습니다. 0호는 지정구역 외로 이동 금지. 반복 시 관리 조치가 시행됨. 관리 조치. 그 말이 왜 이렇게 차갑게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고 얼마 후 유나가 뛰어들어왔습니다. 밖에 나가지 말랬잖아요. 절대 절대 혼자 움직이면 안 돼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0호일까? 내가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유나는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밖으로 나가는 순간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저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제가 태어난 순간부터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제가 금지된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유나는 늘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제 관리원처럼 굴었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녀가 제게 보여주는 태도는 단순한 직책 때문이 아니라는 걸요. 그녀는 제 말에 귀를 기울였고 제가 웃으면 함께 웃었고 제가 침묵하면 기다려 주었습니다. 이 지하에서 그런 사람은 유나 하나뿐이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표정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방으로 돌아오는데 복도 끝에서 유나가 누군가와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낮고 긴박한 목소리였습니다. 아니요, 아직은 아닙니다. 네, 남은 시간 좀 더 필요해요. 네, 그건 너무 빠릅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그림자 뒤에 숨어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직은 아니다라니 무슨 말일까요? 유나는 전화를 끊고 돌아서다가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언제 왔어요? 방금요. 그녀는 억지로 웃었지만 그 웃음이 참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종류의 웃음이었죠. 어디선가 겁을 먹은 사람의 표정 같았습니다. 영호님, 여기 앉아보세요. 손 좀 보죠. 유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맥을 짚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방금 누구와 통화한 거예요? 그녀는 멈칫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위에서 내려오는 지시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녀의 눈빛은 별거가 아니라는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운동실 옆 작은 창고에서 낯선 문서를 보게 됐습니다. 책상 위에 펼쳐진 종이 한 장.
0호 1일 보고서. 심박수 안정. 명령 순응도 높음. 이탈 행동 없음. 감정 변화 관찰 중. 마지막 줄이 유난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감정적 결속 대상 유나주의 필요. 순간 몸이 굳었습니다. 제 감정이 감시되고 있었던 걸까요? 유나가 제게 따뜻하게 대한 이유조차 어쩌면 임무였던 걸까요? 저는 문득 지난 며칠간 유나의 행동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잦아진 그녀의 야간 근무, 누군가와 속삭이듯 이야기하던 모습, 그리고 오늘 아침 통화에서 들렸던 떨림. 유나가 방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문서 위에 서 있는 걸 보자 표정이 굳었습니다. 봤어요? 이건 뭐죠? 제 감정을 왜 감시하는 거예요? 유나는 문서를 천천히 접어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영호님, 이 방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어딘가에서 들리고 있어요. 그녀는 잠시 주위를 살피더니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눈빛으로 속삭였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것조차 위험해요. 그녀의 눈동자에는 검, 슬픔, 그리고 책임감 같은 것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왜 위험한데요? 제가 묻자 유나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여기 있으라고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유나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따뜻했지만 그 따뜻함 안에 숨겨진 절박함이 느껴졌습니다. 영호님, 제발 오늘은 어디도 나가지 말고 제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요. 부탁이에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급히 방을 나갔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생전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뭔가를 감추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었구나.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유나의 떨리는 손, 그녀의 비밀스러운 통화, 그리고 문서에 적힌 그 문장. 감정적 결속 대상 유나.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유나에게 마음이 끌렸던 것이 제가 이곳에서 유일하게 인간으로 느낄 수 있는 대상이어서가 아니라 어쩌면 그녀 역시 저를 통해 무언가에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 때문이라는 걸. 그리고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유나가 망설이던 이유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곧 제 목숨을 뒤흔들 거대한 비밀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유나는 그날 이후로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웃어주지 않았고 제 건강 상태를 기록할 때조차 말수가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눈이 자꾸 문 쪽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듯이요.
그 변화는 저에게도 감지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방 안의 공기조차 예전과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무겁고 조금 더 차갑고 조금 더 숨막히는. 그러던 어느 오후였습니다. 일과 시간 사이 10분 정도의 공백, 제가 느끼기에 가장 틈이 많은 시간대였습니다. 그때 저는 훈련실 뒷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평소라면 절대 열려있을 리 없는 문이었죠. 호기심이 발끝을 잡아끌었습니다. 문 너머는 좁은 서고였습니다. 문서 더미와 먼지 쌓인 기계들, 그리고 낡은 철제 서랍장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서랍장은 잠겨 있었지만 위에서 두 번째 칸이 조금 벌어져 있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손이 갔죠. 안에는 오래된 앨범처럼 생긴 검은 파일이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숨이 멎었습니다. 파일 속 첫 장에는 흑백 사진 한 장이 붙어 있었는데 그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이 말도 안 되게 나와 똑같았습니다. 단지 나이가 좀 더 들어 보인다는 것, 입가에 주름이 잡혔다는 것만 제외하면 거의 거울 속 제 얼굴과 같았습니다. 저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사진 아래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지워진 흔적 때문에 완전히 읽히지는 않았습니다. 김연, 김규, 김륜. 글자들이 긁혀 있었고 누군가 고의로 지워놓은 듯 했습니다. 저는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사진, 보고서, 출입기록, 건강검진표. 그 모든 페이지에서 그 남자는 조금씩 늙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딱 한 줄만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2021년 특급 보안 대상 전환 0호 관련성 극비 처리. 0호. 바로 제 번호였습니다. 저는 앨범을 덮고 한참 동안 굳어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영호님 여기서 뭐 하세요? 유나의 목소리였습니다. 순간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유나는 저와 앨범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얼굴에서 피가 쫙 빠지는 듯 했습니다. 이건 누가 열어놨죠? 몰라요. 그냥 열려 있어서 절대 보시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녀는 서둘러 앨범을 빼앗아 서랍에 넣고 문을 닫았습니다. 유나 씨, 저 남자는 누구예요? 왜 저랑 이렇게 닮았죠? 유나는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더니 저를 벽 쪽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영호님, 지금 들은 질문 절대 다른 곳에서 하면 안 돼요. 왜요? 제가 묻자 유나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이었습니다. 그 사진 속 남자는 여기서 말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당신과의 관계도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럼 왜 저랑 닮았어요? 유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영호님, 당신이 왜 번호로 불리는지 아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위험한 존재였어요. 그래서 이름 대신 번호를 받은 거예요. 왜 제가 위험한데요? 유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영호님, 기억하세요. 당신이 여기 있는 이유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 말은 위로 같으면서도 저를 더 깊은 미궁에 밀어넣는 말이었습니다. 그날 밤, 유나가 떠나고 방 안에 혼자 남았을 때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그 남자가 나의 아버지라면? 그 순간 방 천장 스피커에서 낮고 기계적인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영호. 예정되지 않은 영역 이동. 감시 강화 모드 전환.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처음으로 감시라는 단어가 실체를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시망을 뚫지 않으면 내가 절대로 진실에 다가갈 수 없다는 것도 그날 깨달았습니다. 서고에서 사진을 본 이후로 유나의 행동은 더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그녀는 늘 주변을 살피며 누군가 들을까봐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저녁 검진 시간이 다가오는데 유나는 한참이나 늦었습니다. 항상 정확한 그녀가 그날만큼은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운동실 끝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문이라 해봐야 정면이 아니라 천장 쪽에 나 있는 얇은 틈 같은 작은 구멍이었지만 그곳으로 들어오는 바람 한 줄기만으로도 저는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철문이 벌컥 열리고 유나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영호님, 오늘은 검진 안 합니다. 지금 저 따라오셔야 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유나의 손에는 작은 종이 한 장이 구겨져 있었고 손끝에는 식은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끌려 접견실로 향했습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둘이만 들어가 본 적 없는 곳이었습니다. 문이 닫히자 유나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영호님, 오늘 새로운 명령이 떨어졌어요. 무슨 명령인데요? 유나는 종이를 제게 보여줬습니다. 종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영호 심리 안정도 하락. 추가 조치 검토. 추가 조치.
그 단어는 너무 차갑고 무섭게 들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가 묻자 유나는 손등으로 입을 가리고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영호님, 여기서 말하는 추가 조치는 당신을 통제할 수단을 강화하겠다는 뜻이에요. 감시를 늘리거나 필요하다면 약물 투약을 늘릴 수도 있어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왜요? 왜 제가 그렇게까지 감시받아야 하죠? 유나는 고개를 푹 숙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과 너무 닮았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 사람? 서고에서 본 남자요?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영호님, 그 사진 속 사람. 그분은 단순한 인물이 아니에요. 그분의 존재 자체가 체제를 흔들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그는 누구죠? 유나는 한층 더 작게 속삭였습니다. 당신이 찾는 답은 위에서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당신의 출생과 직결된 이름이기도 합니다. 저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럼 저는 네, 그분의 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 순간 마치 세상이 뒤집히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제게 드리워져 있던 수많은 질문들이 한꺼번에 귓가를 울렸습니다. 왜 이름이 없는지, 왜 감시를 받는지, 왜 다른 아이들처럼 학교를 다니지 못했는지, 왜 유나가 나를 그렇게 지켜보았는지. 하지만 유나의 다음 말이 제 심장을 더 세게 조여왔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여기 있어서는 안 돼요. 무슨 뜻이에요? 유나는 눈물을 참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성인이 되기 시작하면서 당신을 지우려는 움직임도 함께 시작됐어요. 저는 목이 메어 물었습니다. 그럼 저 죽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유나는 잠시 침묵한 뒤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두 손이 제 양손 위로 겹쳐놓였습니다. 그 손은 따뜻하면서도 절망적인 떨림이 있었습니다. 영호님, 고개를 저는 당신이 없어지는 걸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어요. 그 말은 책임감이 아니라 감정이었습니다. 유나의 눈에서 흐르지 않으려 애쓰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제가 낮은 목소리로 묻자 유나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탈출해야 해요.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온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이 공간이 더 이상 제가 지내온 시설이 아니라 언제든 저를 삼킬 수 있는 커다란 덫처럼 느껴졌습니다.
유나는 말했습니다. 저 혼자는 못해요. 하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당신이 살아야 할 이유를 저는 알고 있으니까요. 그녀의 눈빛은 두려움과 용기 그 사이 어딘가에 있었습니다. 저는 그 눈을 보면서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유나는 나를 지키려고 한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안에서 작은 불씨 하나가 피어올랐습니다. 나도 나를 지켜야 한다. 그날 밤 저는 태어나 처음으로 멍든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을 쐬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나를 지우려 하는가? 그리고 정말로 탈출할 수 있을까? 그 모든 질문의 끝은 한 단어로 이어졌습니다. 자유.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유나가 탈출이라는 단어를 처음 입 밖으로 꺼낸 뒤 시설의 공기는 눈에 보일 정도로 변했습니다. 복도에는 낯선 경호원들이 배치되었고 식사 시간도 갑자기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방 천장의 작은 구멍에서 눈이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전엔 그냥 환풍구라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하얀 렌즈 하나가 미세하게 움직이는 걸 보았죠. 우릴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유나가 속삭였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영호님 방에 오래 있을 수 없어요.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 떨림 속에서 결의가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 그 남자의 사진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나와 똑같은 얼굴. 그리고 영호 관련성 극비 처리. 유나가 말한 당신을 지우려는 움직임이 점점 더 현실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러다 복도에서 들리는 쿵 소리에 뒤돌았습니다. 누군가 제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문 손잡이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문틈으로 검은 장갑을 낀 손이 들어오고 그 순간 영호님! 유나가 뒤에서 달려와 경호원들을 막아섰습니다. 왜 승인을 받지 않고 이 시간에 들어오십니까? 경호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더니 아무 말 없이 뒤돌아 나갔습니다. 그날 유나는 제 두 어깨를 꽉 잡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이제 정말 빨리 움직여야 해요. 우리가 내려간 그 지하층은 아무도 몰래 드나들지 못하게 봉인된 비밀 접견실 같았습니다. 벽은 오래전부터 관리되지 않아 금이 가 있었고 가구들은 전부 치워진 뒤 먼지만 쌓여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일부러 이 공간을 역사에서 지우려 한 흔적이 느껴졌습니다. 유나가 작은 손전등으로 방 구석을 비추었습니다. 이곳 원래는 당신 아버지가 아무도 모르게 사용하던 공간이에요. 절대권력자였지만 이 방만큼은 기록에 남기지 못했죠. 침상 위에는 하얗게 바랜 의료용 가운이 남아있었습니다. 김정일이 입었던 가운이 아니라 현우 영호가 아주 어릴 때 검진받던 가운이었죠. 그리고 그 아래 녹슨 금속판에 작게 긁힌 글씨 하나가 남아있었습니다. 아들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저는 얼어붙은 채 그 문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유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아버지는 당신을 숨기기 위해 이곳을 만든 거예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혈통의 존재를 보호하기 위해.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방이 왜 이렇게 폐쇄되었는지, 왜 아무도 기록을 남기지 않았는지, 왜 영호라는 번호가 주어졌는지, 왜 지금은 이 공간이 지워져야 할 흔적으로 취급되는지. 이곳은 김정일 시대의 마지막 비밀이 남아있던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비밀의 흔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돌아가려던 순간 위층에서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이상 감지, 지하 금지 구역 침입, 모든 출입구 폐쇄. 유나가 제 손을 잡고 소리쳤습니다. 뛰어요. 우리는 계단을 뛰어 올랐습니다. 그러나 복도 끝에서 경호원 셋이 나타났습니다. 유나 동무, 당신이었군. 한 경호원이 냉소적으로 말했습니다. 영호를 데리고 도망치려고 했지? 유나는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 사람은 아무 잘못도 없어요. 당신들이 지우려는 건 죄가 아니라. 시끄럽다. 경호원이 유나의 뺨을 세게 쳤습니다. 그녀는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나 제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영호님, 절 믿고 뛰어야 해요. 그 순간 복도 반대편에서 폭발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철문이 열리며 보안등이 깜빡이고 시설 내부가 붕괴되는 듯 했고 그 혼란 속에서 우리는 폐기된 의료실 뒤편에 숨겨진 좁은 통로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통로는 시설을 빠져나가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시설을 빠져나온 뒤 우리는 산길로 올라섰습니다. 유나는 숨이 가빠졌지만 한 번도 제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국경까지 아직 멀어요. 그래도 가야 해요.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지만 그 떨림이 제 손을 더 꽉 잡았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을까. 머리 위로 드론이 지나갔습니다. 가끔씩 산비탈이 밝아졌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숨죽여 바위 뒤에 웅크렸습니다. 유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영호님만 무사하면 돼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과 또 다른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질 때 우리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두만강. 겨울 물살은 차갑고 조용했고 저편에 희미한 불빛들이 보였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유나는 마지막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영호님. 아니, 이제는 이름으로 불러도 되겠죠. 제 이름이 있었나요? 유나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부르던 이름, 기록에서 찾았어요. 당신 이름은? 그 순간 순찰대 손전등 불빛이 우리를 비췄습니다. 멈춰. 우리는 동시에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얼음장 같은 물이 폐를 찔렀지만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살아있다. 유나는 제 손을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중국 쪽 숲으로 쓰러지듯 도착했습니다. 얼마 뒤 조선족 브로커가 나타나 우리를 태웠습니다. 차 안에서 유나는 조용히 제 어깨에 기대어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해요. 저는 묻지 못했던 질문을 꺼냈습니다. 유나, 왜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유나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처음엔 임무였어요. 당신을 관찰하고 보고하는 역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어느 순간 당신이 단순한 영호가 아니란 걸 알게 됐어요. 왜요? 당신은 이곳에서 본 사람 중 유일하게 감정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내 마음도 흔들었어요. 그 말은 어느 폭발보다 더 강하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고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구름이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그때 유나가 제 옆에서 속삭였습니다. 당신의 진짜 이름 말해줄게요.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유나는 제 손을 감싸며 말했습니다. 당신 이름은 현우예요. 현우. 태어나서 처음 듣는 나만의 이름. 비행기는 구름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저는 현우네요. 유나는 제 어깨에 기대며 웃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는 자유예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번호가 아니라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미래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어디에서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계신 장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숨겨진 북한의 이야기들, 잘 알려지지 않은 진실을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하나가 이런 이야기들을 세상에 밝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